오늘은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오늘 이 기쁨이 여러분과 저에게 넘치게 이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찬가지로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한 말도 똑같은 말이에요. 기뻐하고 또 기뻐하더라 였습니다. 하나님도 예수님을 보내시면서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3장 22절 하반절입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그런데요, 또 사도 바울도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동방박사 때나 사도 바울이 사역하던 때나 똑같은 환경이에요. 어떤 환경이냐면 우리나라가 일제의 압박에 살았던 것과 똑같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똑같이 그 당시에도 로마의 지배하에서 신음하고 고난받던 그런 때였는데도 왜 기뻐하라고 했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모든 죄를 다 없애시려고 이 세상에 탄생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냥 죄를 사해줘서 예수님이 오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문제가 아닌 게 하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빌려서 오셨다는 겁니다. 사실은요, 이 말을 듣는 순간에 모든 사람들이 소름이 끼쳐야 됩니다. 이야, 내 죄를, 여태까지 진 모든 죄를, 그리고 반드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해 주시려고 하나님이 내려오셨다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당연히, 아니 반드시 성탄절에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이렇게 정했던 겁니다. 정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니까?
넹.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너무나 기쁘고 행복합니다. 한 가지 에피소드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크리스마스 추억입니다. 제가 5살이에요. 제가 지금 내년이면 70인데, 제가 5살 시절에 어릴 때죠. 크리스마스 이브가 지나고 아침에 일어나면요, 내 양말 안에 선물이 들어있던가 아니면 선물이 크면 양말 밑에 선물이 있었습니다.
과일을 그렇게 해준다.
그래서 저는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 날 누가 나한테 선물 주나 이게 굉장히 굉장히 궁금했어요. 진짜 산타가 있나 이것도 궁금했어요. 산타 반드시 내가 만나겠다. 그래가지고 밤을 새웠습니다. 그랬더니 외할머니가 건식아 그냥 자라. 이렇게 안 자고 그러냐. 할머니 나 산타 만나고 잘래요. 그러다가 자버렸습니다. 너무 졸려서 잤어요. 그 다음에도 제가 무슨 수로 쓰지 산타를 만나려고 했는데 결국 또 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아침에 일어나면 반드시 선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또 제가 어릴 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아버지가 크리스마스 한 달 전부터 종이로 마구간을 만듭니다. 마구간을 만들고 그리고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를 책이란 책을 청계천 시장에서 아버지가 책을 사오세요. 그때는 책이 굉장히 귀하던 시절이에요. 책 한 권이 얼마나 비싼지 몰라요. 그거를 두꺼운, 두꺼운 책을 사오셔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그림, 마리아 그림 다 그려요. 그 다음에 거기 양도 있는데 양 그림을 다 그려가지고 거기다 또 마분지를 붙여요. 그리고 뒤에 또 이게 서 있게 하기 위해서 풀로 붙여가지고 마구간 안에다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마구간 밖에는 누가 있느냐? 오늘 설교에 나오는 이 동방박사 그리고 목자들의 그림을 오려가지고 밖에다 세웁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큰 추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아버지가 돈을 주세요. 일주일 전에. 그 돈으로 뭐 하냐면 식구들이 뽑기를 합니다. 제비뽑기. 그리고 제비뽑기를 하면 누가 누구에게 선물을 줄지 다 정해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 건영이한테 준다. 그러면 건영에 대한 선물을 내가 준비하면 됩니다. 그래서 선물을 만들어가지고 포장을 잘해서 마구간과 추리 밑에다 놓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 선물 교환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선물을 받을까 하는 생각에 정말 많이 저는 설렜습니다. 우리 집은 추석이 명절이 아니고요. 설날도 명절이 아니고요. 오직 딱 1년에 한 번 크리스마스가 명절입니다. 이때 떡합니다. 명절 때 떡하는 게 아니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잠깐만 얘기해 줄게요. 아버지가 태어나신 곳은 피양이지만 피양시 류문 69번지지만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가 그 당시에는 이제 중학교 때죠. 중학교까지 상해에서 사셨어요. 그러니까 상해 프랑스족이니까 거기는 우리나라 유교 사상이 없는 완벽한 외국이잖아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유학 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민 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 거기서 생활하다 보니까 모든 사상이 서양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설날이 크리스마스밖에 없는 거예요. 추수감사하고 설날밖에 아니 저기 크리스마스밖에 없는 게 아버님 생각이에요. 이렇게 성탄절의 행복은 하나님이 어린 저에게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탄절 한 하루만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은 결정적인 거예요. 너희는 기뻐하라. 명령문입니다. 기뻐할까 말까도 아니에요. 그냥 너희는 하나님이 직설적인 완벽한 명령문으로 너는 기뻐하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아들이 사람이 되셔서 여러분과 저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몸이 돼서 몸으로 우리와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가족 성도 여러분, 이 성탄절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 삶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일대 혁명과도 같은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영원히 영원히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의 삶이 세상에 살다가 보니까 비록 지금은 힘들어도 결코 절망이 있을까요? 없지요.
아멘.
우리의 생활이 돈이 없어서 매일 아슬아슬하게 지낼 망정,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 끝이 행복으로 준비되었기 때문에 절대로 기죽고 힘 빠지지 않지 않겠습니까?
아멘.
오히려 얼굴은 미소가 있고 오히려 마음은 넉넉해져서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 믿는 구석에 있는 사람이네? 이렇게 보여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과 삶만 보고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생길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럼 구원받은 우리가 이렇게 행복해야 할 때가 전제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어렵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무슨 행복에 굳이 전제까지 있어야 하느냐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 거면 이 설교 듣고 싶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전제는 뭐냐? 하나님의 주권이 있기 때문입니다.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 종지 그릇을 만들든지 아니면 오강단지를 만들든지 아니면 왕 앞에 들어갈 귀한 그릇을 만들 고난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릇들이 자기의 맡은 일을 하면서 불만 있는 그릇 보셨어요? 그릇들이 불만하지 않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주권에 불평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팁이 있다면 이거 아닙니까? 팁. 하나님의 의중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의중을 발견하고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왕도 있고 농부도 있고 지식이 많은 사람도 있고 말을 아주 청산유수로 잘해서 사람이 보여주는 주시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도 있는데 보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굳이 목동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목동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의중을 정확하게 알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중이 이 본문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과 9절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주의 영광이 굳이 목자들에게 비쳤어요. 하나님은 굳이 목자를 선택하셔서 주의 영광을 붙이셨다는 거죠. 왜일까? 하나님의 의중은 도대체 뭔가? 하나님의 의중은 목자의 삶에 있어요. 목자는 아무리 힘들고 고단해도 밤을 새워 자신의 양을 지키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한눈 안 팔고 다른 일에 기웃거리지 않고 자신의 일에 묵묵하게 밤을 새워가면서 힘들게 일을 해도 불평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하고 있는 그 사람을 선택해서 최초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태어난 영광을 가르쳐 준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중이에요.
일국의 왕이었던 다윗은 어려움을 마다하지 않았죠. 게으름 폈나요? 안 폈어요. 오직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준비를 완벽하게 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것에 한눈 안 팔고 오직 하나님 성전만 지을 준비를 하던 다윗을 선택하셨어요. 역대상 29장 2절 상반절입니다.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여러분, 하나님은 힘을 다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다윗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가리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다윗의 삶의 전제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 선택받았습니다. 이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주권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다윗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기 위한 전제가 필요하다면 그것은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의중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다윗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때마다 일을 맡기셨는데 게으르거나 놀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하거나 하면 하나님의 선택이 피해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제는 하나님의 선택인데, 이 선택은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어떻게 해요? 최선을 다할 때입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것 중에 우리가 소홀히 하는 것이 참 많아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이유는 딱 한 가지, 욕심 때문에. 욕심이요, 의외로 매력적으로 보이기 때문이에요. 아담이 하나님에게 어마어마한 일을 맡았지 않습니까? 동산에 있는 모든 동물, 그 외의 모든 것들을 다 맡겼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그는 지배하고 싶은 욕심이 앞섰습니다. 맡긴 일이 아무리 좋아도 자기 욕심이 더 매력적으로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보다 아담의 욕심이 더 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욕심을 부리다가 하나님의 선택에서 제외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되어야 여러분, 우리는 그때서 비로소 참 행복을 누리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우리가 당연히 행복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누가복음 2장 11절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입니다.
아멘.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그분이 곧 그리스도 주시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너의 주인인 주시다. 이 말씀은요, 우리를 아끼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누가 우리를 인도해 주겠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거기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까지 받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어떻다고요? 행복하자가 아니고 행복해야 합니다.
합니다. 갑니다.
하나님에게 선택을 받았다는 것은 엄청난 특혜입니다. 왜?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해서 출애굽을 시켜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를 위해서 송아지를 부어서 만들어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이 송아지가 우리를 이끌어내신 하나님이라고까지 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들을 마냥 불쌍히 보시고 사막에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갈 길을 그런 이스라엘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특혜입니다.
아멘.
느헤미야 9장 19절입니다. 주께서는 주의 크신 능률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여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이거는 이스라엘 자손, 한참 뒤에 있는 자손 느헤미야가 기도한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긍휼하심, 불쌍히 여겨주심을 감사해서 느헤미야가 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의 특혜는 잘 들으세요. 잘못을 했으면 징계할 망정 인생의 길에서 버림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도를 받습니다.
아멘.
아주 유명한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 계세요. 이분은 초등학교도 안 나오신 분이에요. 무학입니다. 1930년쯤이죠. 죽기 며칠 전에 오산학교를 지으신 분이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세요. 오산학교에 세워진 자기 동상 제막식에 연설을 했어요. 그때 내가 연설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오늘 온 것은 내가 한 것은 조금도 없습니다. 모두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저는 불악무식합니다. 나는 이 뒤에 있는 이 동상과 같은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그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 오늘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시하시며 도우셨습니다. 이후에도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승훈 선생님이 여러분 지금까지 만드는 모든 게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후가 뭡니까? 죽어서 나를 인도하실 분임을 믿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죽기 며칠 전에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 자기가 하나님께 선택받고 인도를 받았기 때문에 며칠 후에 죽을지라도 인도를 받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행복한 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늘 태어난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성탄절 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행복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아무쪼록 오늘 성탄절날 하나님의 아들 우리 구주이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날마다 행복한 삶 사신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제 끝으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오셔서 참 평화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14절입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곳에, 이거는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그 마음속에 참 평화를 넣어주시기 때문에 사람들은 행복해야 합니다.
평화로 가는 길은 없다고 합니다. 다만 평화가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평화가 곧 행복인 것입니다. 찰리 채플린이 평화에 대한 아주 정확하고 또 확실한 답을 제시했어요. 이렇게 제시했어요. 나는 신과 평화롭게 지낸다. 다만 인간과 갈등이 있을 뿐이다. 여러분, 이 찰리 채플린이 비록 갈등은 있을지라도 하나님과 평화롭게 지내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하나님과 평화롭게 지내니까요, 사람의 갈등이 그냥 다소라고 표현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관계가 평화롭기 때문에 그냥 갈등일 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에게 평화는 곧 행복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참 평화는 곧 행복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왜 갈등과 고뇌가 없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과 평화롭게 지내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에요. 시편 4편 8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베개 머리를 닿으면 우리가 잠을 잔다는 것은 우리 삶에 예수님이 넣어주신 평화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과 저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참 평화를 넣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자동차 왕 헨리 포드 84살에 돌아가셨어요. 그가 건강 비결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적당한 운동, 적당한 음식, 신선한 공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의 평화인데 그 중에 제일은 마음의 평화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 마음의 평화를 얻겠는가? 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평화를 깨는 분노와 동요를 막아서 참 평화를 누려야 합니다. 최고의 건강 비결도 평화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로 행복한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희들에게 성탄절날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희들의 마음속에 참 평화를 넣어주시고 우리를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쟤들 자나 보다.